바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일상이라는 단어는 때로는 무미건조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이루기 위해 더 높은 곳을 향해 앞만 보며 달려갑니다. 그러다 문득 멈춰서서 뒤를 돌아보면 수많은 풍경들이 있었지만 정작 마음속에 남은 것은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마치 필름이 끊긴 영화처럼 소중했던 순간들이 사라진 것만 같은 공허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 작은 책은 바로 그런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잠시 멈춰 서서 내 주변의 작은 것들을 다시 바라보는 용기, 잊고 지냈던 순간들을 소중한 보물처럼 꺼내보는 시간. 저는 이 글을 통해 저 자신에게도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당신에게도 작은 쉼표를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거창한 위로도 대단한 깨달음이 아닐지라도 따뜻한 차 한 잔에서 느끼는 위로, 낯선 이의 따뜻한 눈빛에서 발견하는 다정함처럼 아주 사소한 순간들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아름답게 채워주는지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이 책을 읽는 동안 부디 당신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소중한 순간들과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소책자가 당신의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작은 창문이 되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가장 평범한 순간들이 가장 빛나는 보물이 되는 기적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이 다시금 소중하게 느껴지기를 바랍니다.
이 책은 교보문고에서 주문 출판의 형식 POD로 발간되어 독자들의 주문에 의해 판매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일상 속 소중한 순간들과 만나고 싶다라는 제목으로 2025년 8월 무더운 여름을 보내며 세상에 처음 나와 교보문고에서 주문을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1부 도시의 창문에서부터 6부 세상과 나누는 이야기까지 전체 24장으로 구성되었으며 총 73쪽으로 이뤄졌습니다. 내면의 성찰과 세상과의 소통이라는 두 가지 방향을 통해 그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여정으로 1부에서 4부까지는 내면의 힘과 용기를 기르는 과정에 집중했습니다. 이어 5부와 6부에서는 그렇게 발견한 나만의 빛을 세상과 나누는 방법을 탐구해 보았습니다. 글쓰기와 소박한 공유를 통해 우리는 서로에게 별이 되어주는 삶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이 책은 당신의 삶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더 큰 사랑을 발견하며 궁극적으로 우리라는 연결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깊이 있는 자기 탐색과 성장을 원하는 당신에게 잊지 못할 울림을 선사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